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14장 15절에서 24절까지 기록이 되어 있는 말씀이 많은 학자들이 딱 보고 비교를 했습니다. 마태복음 22장 1절에서 14절까지 기록이 되어 있는 그게 또 큰 잔치에 대해서 나와 있어요. 예수님은 그 외에도 사실은 게나에 있는 그게 결혼식도 참석을 하고는 있었지만은 여기에 마태복음 22장 1절에서 14절은 사실로 되었던 일이 아니라 비유예요. 그리고 오늘 말씀도 비유예요. 마태복음 13장 13절을 보게 되면, 그 길을 보게 되면 비유로 말하는 것은 사람들이 듣고 이해를 못하도록, 보고도 못 본 것 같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 했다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볼 때 이 비유가 우리에게 무슨 말을 하는 것인지 그것을 잘 한번 살펴봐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장면이 딱 보면 하나의 결혼식처럼 돼 있는 장면인데, 마태복음 22장을 보면 왕이 있는데 왕이 아들이 있어요. 아들이 결혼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큰 잔치를 베푼다고 가르쳐주고 있어요. 말씀을 보면 소를 잡았다고 했어요. 소를 잡으면 스테이크가 엄청나게 나오거든요. 고기라는 고기가 어마어마하게 나와요. 이것은 몇 명만 먹을 것이 아니라 사실은 그 도시에 있는 사람 다 모여가지고 먹어도 먹고도 남을 만한 고기예요. 근데 고기만이 아니죠. 여기에 보면 입가심하는 음식도 나오고, 그 다음에 이 고기도 나오고, 그 다음에 또 후식도 나온대요. 그러니까 이 음식이 지금 큰 잔치를 베푼다는 것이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준비를 하는데 이 준비가 하루 만에 되는 것이 아니에요. 이 준비는 한 한 달, 두 달, 석 달까지도 간다는 것이에요. 누구를 초청을 할 거며, 누가 이 음식을 다 먹을 거며, 무슨 이유로 하는 거며, 이것이 다 밝혀지는 모습이 돼요. 그래서 이것을 볼 때에 초청장을 만들어야 돼요. 초청장을 만들어서 이것은 만드는 것보다 종들을 통해서 한 것이에요. 종들을 통해서 이 집 저 집 다 가요. 다 가가지고 이 날에 몇 시에 우리가 잔치를 할 건데, 무슨 이유로 할 건데 왕의 아들이 결혼을 하게 되는데 나와주세요 해서 그게 약속을 다 맺어요. 약속을 다 맺으면 그 약속을 통해서 이제는 그 날이 되면 예복을 입고 결혼식을 참여를 할 수 있도록, 거기는 또 오면 오고 안 오면 안 오고가 아니에요. 이 종들이 거기까지 가서 초청을 한 종들이 또 거기까지 가가지고 손을 잡고 이 예식장까지도 데리고 가기 위해 오게 돼요. 에스코트가 있다는 거예요. 에스코트. 에스코트가 있는 거 참 보면 이거는 수준이 높아요. 작은 수준. 이거는 수준이 낮은 것이 아니에요. 에스코트까지 와가지고 데리고 가는 모습인데 어떻게 보면 좋은 면이 있지만은 어떻게 보면 안 좋은 면이 있어요. 그렇죠? 가기 싫은데 에스코트가 오면 할 수가 없이 끌려가는 모습 될 수도 있는 것. 우리 한국 사람들은 왜 그런지 RSVP를 되게 안 좋아해요. 잘 안 하더라고요. RSVP 해주세요, 해주세요 하면서 그것을 갖다가 초청장을 다 보내는데도 답변 오는 것이 별로 안 돼요. 그러다가 결혼식 날에는 왕창 다 와버려요. 그거 있죠. 왕창 다 오면 어딜 앉혀야 될지 몰라가지고 막 하는 그 모습. 오늘은 그 모습이 아니었어요. 앉을 자리가 너무나 많았어요. 이상하게도 초청을 했는데도 이 초청을 받고 약속까지도 했으면서도 이 사람들이 안 가고 싶어서 핑계를 두는 모습이 보이게 돼요. 근데 18절, 19절, 20절을 보게 되면 부동산 때문에, 내 집 사는 집 어떻다 어떻다는 그것 때문에 그게 관심을 많이 두어서, 그리고 또 비즈니스 때문에, 일 때문에, 뭐 소를 사니 우리는 차 사는 거죠. 뭐 사니 뭐 어떻게 해야 되니 이것 때문에 참석을 못한다니. 그리고 어느 분은 이제 가족을 위해서, 가정을 일으키기 위해서 나는 결혼했는데 가지 못해. 우리 지금 오늘 세 가지 핑계를 뒀는데 맨 마지막 것이 그래도 우리에는 다가오는 말이에요. 어? 결혼했으면 모르지 뭐. 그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약속을 석 달 전에 했으면서 결혼을 어떻게 그날에 딱 하지 하는 그 생각이 또 들 수도 있어요.
핑계들은 다 있는데 이 핑계가 사실은 주인에게 모욕진 것이에요. 모욕진 것이에요. 그렇게 준비를 다 해왔는데 오지를 않는다니 어떻게 이룰 수가 있느냐, 이 마음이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화가 났다고 기록이 돼 있어요. 화가 났어요. 종에게 화를 낸 것도 아니고 종이 와서 그것을 다 들은 말을 다 전달을 하니까, 그대로 전달을 하니까 왕은 되게 되게 마음이 편치를 않아서, 그래? 그러면 시내에 가서 길거리에 있는 사람들 다 데리고 와. 다 데리고 와. 이 종이 얼만큼 부지런했으면 그렇게 싹 다 데리고 와가지고 왕이요 다 했습니다. 했는데도 자리가 너무나 많게 남네요. 남는다니까 이것은 또 더 먼 곳까지 가가지고 데려오라고 했어요. 오늘 말씀 비유예요. 비유. 이제 이것이 무슨 뜻인가 생각을 해볼까요? 왜 이 말을 했을까? 예수님이 이때 당시에 초청을 받았어요. 바리새인의 집에 와가지고 식사를 하는데 이 말을 하게 된 거예요. 이 바리새인들은 생각은 메시아가 오면 우리는 잔치를 참여를 할 거다. 근데 우리라는 것이 누구냐면 그 바리새인들, 사두개인들, 이런 사람들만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그래도 앞서가 있는 영적인 지도자들인데 우리가 우선으로 그 잔치에 참여를 할 수 있겠다 생각을 한 모습을 사실은 15절에 기록이 되는 것이에요. 이 사람들은 우리가 우선이다. 우리는 그 잔치를 참여하겠다 했는데 예수님은 밝힌 것이 그 사람들이 참여할 것이 아니고 이미 그 잔치의 초청장까지도 보냈는데 그 초청장을 그냥 버린 모습이라고 가르쳐주고 있어요. 마태복음 22장을 보게 되면 거기에서는 초청한 그 날에 와가지고 모시고 갈라니까 그 종들을 이렇게 저렇게 안 가겠다고 말도 했고, 여기는 참 되게 신사적으로 말을 했어요. 22장 마태복음을 보면 그 종들을 죽이기까지도 했다 했어요. 죽이기까지도 했다 했어요.
턱에 있는 수염까지도 다 깎아버리고 옷을 다 벗겨버리고 그냥 확 쫓아낸 모습까지도 있다는 것을 어느 학자는 기록이 돼 있어요. 이렇게 왕의 종에게 한 것은 왕에게 한 거하고 똑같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받아들이지를 못하겠다는 것이에요. 이 초청을 받지를 않는 그 바리새인들은 다시 초청을 못 받게 된다는 것이에요. 이럴 때에 이곳저곳에서 모여든 사람들은 다 보면 장애가 있어요. 가난한 자도 있고 몸이 불편한 자도 있고 맹인도 있고 또 이렇게 절는 사람까지도 있었다고 했어요. 이런 사람들이 누굴까요? 사실 이렇게 된 사람들은 우리가 봐도 장애가 있는 사람은 부족한 사람들이에요. 주님 앞에 서지도 못하는 사람들이에요. 이런 사람들을 왕이 초청을 했다는 것이에요. 초청을 해서 잔치를 열어주는 그 잔치를 먹게 되는 것이에요. 이 백성들이 뭐라고 했을까요? 웬 떡이야? 어떻게 우리가 이런 음식을 먹을 수가 있어? 왕의 음식을 우리가 먹다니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는가 생각을 할 수 있었다는 것이에요. 근데 초청을 했으니까 그 시내에 있는 사람들은 그래도 확 들어왔어요. 근데 저 바깥에 있는 사람들이 누구냐면요, 이방인들이에요. 이방인들까지도 와가지고 먹으라고 막 그걸 강조를 할 때 강권을 했다고 했어요. 이 뜻은 뭐냐면 막 끌고 온 것이 아니에요. 이분들에게는 말을 한 것이, 와봐, 진짜야. 내 거짓말 아니야. 거짓말 아니야. 너 못 믿겠어? 따라와봐. 확실하게 따라와봐. 분명히 음식 먹을 거 참 많아. 이렇게 궁핍한 사람들, 불쌍한 사람들까지도 이 잔치를 참여를 할 수 있었다는 것이에요. 얼마나 아름다워요. 아름다운 것이 무엇인 줄 알죠? 아름다운 것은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에요. 거기가 사실은 아름다운 거예요. 그분들이 감사할 뿐이 왕에게도 감사를 하지만은 이 소식을 전달한 사람들이 얼만큼 중요했어요. 이 역할이 어마어마한 역할이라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다는 것이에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구원을 허락을 해주셨어요. 하나님이 그만큼 사랑을 베풀기 위해서 몇백 년 동안 고민을 하고 고민을 했다고 어느 학자들은 말을 해요. 얼만큼 고민했냐면요, 이 책을 읽은 분 있어요?
앞에서 뒤까지 그만큼 고민을 했다는 것이에요. 예수님 보내는데 이만큼 오래 걸렸어요. 이만큼 오래. 이만큼 힘들었어요. 예수님도 얼만큼 힘들었으면 피땀을 흘려가면서 기도를 했을까요? 그만큼 고민을 하고 이것을 언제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시간을 딱 정했어요. 그날이 딱 와서 이 잔치를 베풀어 주는 날은 예수님이 부활한 날이에요. 이 부활한 날에 우리에게는 이 잔치를 베풀게 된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의 신랑이 돼요. 이 결혼식은 왕의 아들은 결혼식을 할 때 우리는 신부가 된다는 것을 밝히고 있는 것이에요. 얼만큼 아름다운지 이것을 알기 위해서, 이 복음의 말씀을 전달을 하기 위해서 오늘 말씀을 다시 보게 되면 모든 것이 종을 통해서 되게 됐어요. 이 종이 어마어마한 중요한 역할을 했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초청장을 들고 이곳 저곳을 가면서 주인을 위해서 역할을 하는 그 모습, 하라 하는 것 그대로 다 따라하고, 이 사람에게 갔을 때 아, 나 못 간다고 말을 해줘 했을 때도 마음이 철렁했을 거예요. 아휴, 주인이 그 말을 또 들어야 되겠네. 이쪽에 또 가니까 뭐 나는 또 뭐 밭을 샀다니, 어느 분은 또 뭐 이렇게 또 소를 갖다가 뭐 몇 마리를 샀다니, 어느 분은 또 뭐 결혼을 했다니, 이런 말을 갖다 다 전달을 해야 되니, 아, 주인이 어떻게 생각을 할까? 차라리 내가 야단 맞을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 이러면서도 그대로 했어요. 근데 화를 낸 것은 이 종에게 화를 낸 것이 아니라 그 상황을 보고 어떻게 이럴 수 있는가 싶어서 그 다음에 있는 사람들을 다 초청하는 모습이, 아유, 할 수 없이 소도 한 마리 뭐 두 마리 잡았는데 이 사람들 다 먹여야지, 그래 않으면 이 스테이크 고기 다 썩잖아. 그 생각을 갖고 했을까요? 아니에요. 그걸 어떻게 하냐면요, 창세기 22장 18절을 보게 되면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을 때가 있었고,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은 것이 또 그 다음으로 이삭으로 내려갔을 때 여기 기록이 돼 있어요.
네 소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천하의 모든 백성들이, 만민들이 다 축복을 받을 것이라. 누구를 통해서? 누구를 통해서? 아브라함의 씨를 통해서. 그분이 바로 누구죠? 예수 그리스도예요. 오늘 말씀은 예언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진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언약을 그대로 지킨 것이 다 보여지고 있습니다. 소가 아까워서가 아니에요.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이방인으로서 예수를 믿게 되고 그 복음의 말씀을 붙잡게 되고 그 말씀을 통해서 생명을 얻었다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다는 것이에요. 근데 그 복음의 말씀만 받은 것이 아니라 우리는 그 말씀을 통해서 누구를 통해서 우리가 그 말씀을 받게 되고 그 말씀을 받아들였을 때 우리 마음이 뜨거워지고 뜨거운 눈물이 흘려지게 되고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얼만큼 사랑을 베풀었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고 거기에서 살 수 있었다는 것은 우리의 위치에 있는 복음의 말씀 전달한 분들이에요. 그것이 그만큼 중요해요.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생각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우리 눈을 들어서 우리 밭을 싹 볼 때 흙에 추수가 다 돼 있는 곡식을 볼 수가 있어요. 이 세상에 지금 꼭 필요한, 예수님이 필요한 사람들이 보여져요? 안 보여져요? 우리는 생각을 해봐야 돼요. 주님이 우리의 마음을 추수를 했어요. 우리는 우리 이웃들의 마음을 보고 확실하게 예수를 믿으라 하면서 전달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에요. 이 좋은 소식이 무엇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지를 못하면 전달을 못해요. 얼만큼 이 말씀이 다가오는 말씀인지 그걸 다시 생각을 해보라는 것이에요.
뭐 예수님이 죽고 뭐 우리를 위해서 뭐 그랬단다. 이것이 아니에요. 예수님이 내게 누구라는 것을 확신이 있어야 돼요. 나의 구원자다. 나는 영원히 하늘나라에서 살 수 있다. 산다. 살 거다. 너 두고 보라. 너도 따라올래? 내 손잡아. 교회로 같이 오자. 주님의 말씀을 다시 들어보자. 그것이 있어야 된다는 것을 밝히고 있는 것이에요. 그것을 볼 수 있다면 추수할 곡식이 엄청나게 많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 사람 나 작년에 전도한 사람이야. 전도 안 해도 돼. 아니에요. 전도를 했지만은 아직도 그것이, 그 씨앗이 좋은 밭에 콕 들어가서 곡식이 나오기 전에는 몰라요. 확실하게 우리는 전도를 해야 되는 것이에요. 좋은 말씀은 항상 전달을 해야 돼요. 이상하게도 이 세상에서는 좋은 말이 아니라 나쁜 말이 잘 전달이 되더라고요. 소문이라는 것도 엄청나게 많아요. 근데 내가 한 사람에 대해서 알려줄게요. 이 사람은요, 옛날 옛날에 했던 일이 지금까지도 4년마다 한 번씩 다시 생각을 하게 되는 사람이에요. 빌리피데스 알아요? 빌리피데스? 그 사람 알아요? 잘 모르죠? 빌리피데스. 근데 내가 마라돈 하면 다 알죠? 마라돈이 뭔지. 마라돈은 뛰기예요. 그렇죠? 올림픽에 막 뛰는 것을 마라돈이라 해요. 근데 사실은 마라돈은 어느 동네 이름이에요. 헬라에 있는 도시인데 거기에서 파사가 쳐들어올 때 빌리피데스라 하는 사람이 스파르타까지 뛰었어요. 뛴 이유는 급한 거예요. 이렇게 파사가 어마어마한 군대를 거느리고 배를 갖다가 수없이 많은 배를 태워서 여기까지 오는데 그것을 보고 달렸어요. 이 사람은 엄청나게 빨리 달려요. 얼만큼 빨리 달렸는가 알려줄게요. 240km를 이틀 만에 뛰었어요. 이틀 만에 미치게 뛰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 옛날에 미친 풀에 대해서 내가 말을 했죠. 이 사람 미친 사람이에요. 뛰는 것도 어마어마하게 이렇게 뛴다는 것은 나, 와, 존경해요. 이런 사람은 와, 어떻게 이렇게 뛸 수 있을까? 그런데 이틀 만에 스파르타까지 가가지고 240km를 뛰고 나서 우리가 도움이 필요합니다 말을 하고 240km를 다시 마라돈까지 뛰어왔어요. 이제는 진짜 미친 사람이죠. 예? 뛰어오고 나서 보니까 전쟁을 이겼어요. 그러니까 뭘 한 줄 알아요? 다른 사람 보낼 수도 있었어요. 그런데 이분이 내가 아덴까지 가서 그 소식을 전달하겠다고 또 40마일을 또 뛰었어요. 왜 이렇게 뛰었을까요? 그 좋은 소식 전달하고 싶은 마음이 얼만큼 막 우러나왔을까요? 본인은 우리 이겼다. 그 기가 말한 것이 뭔 줄 알아요? 니코맨이에요. 니코맨. 근데 니코맨이라면 우리 다 몰라요. 근데 나이키라면 다 알죠? 나이키. 나이키가 그 단어에서 나왔어요. 그 빌리비데스가 뛰는 것이 그 운동화를 신었으면 안 죽었을까 생각도 돼요. 네. 그만큼 그 사람이 그렇게 뛴 분이에요. 근데 그러고 나서는 죽었어요. 그만큼 뛰고 그만큼 뛰면 죽겠죠. 죽겠죠. 근데 그 전달을 하기 위해서, 그 말씀을 전달하기 위해서, 그 좋은 말씀, 우리 이겼다, 우리가 이겼다, 니꼬맨, 그 말을 니꼬맨, 니꼬맨 하고는 그 다음에 죽었대요. 내가 물어볼게요. 예수 예수 하면서 우리가 전달하면서 다니다가 죽으면 얼만큼 좋겠어요? 이 사람은 이 좋은 말씀을 전달을 하려고 이렇게 노력을 했는데 우리는 복음의 말씀을 전달할 거 얼만큼 노력을 하고 있는가, 그것을 잘 생각을 해보라는 것이에요. 우리는 빌립데스 생각을 하면서 이 복음의 말씀 전달하는데 우리는 힘을 써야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우리 훈련생들 개강을 하게 돼요.
개강을 하면서 꼭 기억을 하세요. 나는 이 복음의 말씀 확실하게 전달을 하겠다. 이것을 그냥 배워가지고 포켓 아니할 거 아니에요. 배워서 확실하게 쓸 것. 이 복음의 말씀 전달할 것. 이 복음의 말씀이 good news, 얼만큼 좋은 생명의 말씀, 이 말씀을 전달을 하게 해가면서 사는 우리가 되시기를 바랍니다.